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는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즐겁게 의미 있게 보내셨습니까? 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냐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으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날, 그것이 바로 크리스마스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지난 10월 10일 날 전한 말씀도 그렇고 좀 무서운 얘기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겁을 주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전한 말씀은 7년 대환란에 대한 말씀, 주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다는 심판의 날, 그 전에 7년 동안 사람들이 겪어보지 못했던 무서운 대재앙이 온다는, 이 천지 만물이 흔들리며 기근과 지진과 생각할 수 없는 이러한 놀라운 무서운 그러한 천재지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그때의 통치는 사람이 하지만 완전한 독재 국가가 되어서 전 세계가 이 독재하는 자의 적그리스도의 이 궤계에 빠져 고난을 당하며 신음을 하고 죽어가는 정말 무서운 전체주의 국가가 되는, 그 뒤에는 사탄이 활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무서운 날이 다가오고 있고요. 이보다도 더 어떤 분들에게는 두려움이 되는 것이 휴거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이 7년 대환란이 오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데리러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믿는 자들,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올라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공중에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에서 맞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어느 국내 항공사, 아주 큰 국내 항공사는 기장을 뽑을 때, 파일럿을 뽑을 때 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뽑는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이거 실제적인 얘기예요. 조종하는 분이 갑자기 휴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그 비행기는 큰일이 나겠죠. 그래서 믿지 않는 조종사를 둘 정도로 미국에서는 이게 아주 실제적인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4장 16절에서 18절에 이 휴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신약성경 331페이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332페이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4장 16절부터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7년 대환란이란 무서운 날을 겪지 않습니다. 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불완전한 인간 통치의 세상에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위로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입니다. 위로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과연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와 있는 휴거, 물론 휴거라는 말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휴대하다 할 때 휴자, 들고 다닌다, 이렇게 들어 이렇게 옮겨진다라는 휴자고, 거는 올릴 거자입니다. 이 땅에서 옮겨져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뜻을 가진 말이 휴거입니다. 이 휴거가 과연 올 것인가 라고 의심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 교회에서는 성경을 이 구약 성경 예언서를 읽고 있습니다. 이 나훔이라는 예언서에 보면은 그 당시 뭐 벌써 2000년, 3000년, 4000년 전 얘기가 되겠죠. 이 3000년 전쯤에 있었던 이러한 앗수르라는 나라가 멸망할 것을 예언했는데 정말 그대로 멸망했습니다.
또 하박국에 보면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이 멸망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대로 역사적으로 멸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이 예언서들은 예언하고 있는데 그대로 예언대로 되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서기 2021년 아닙니까? 서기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 Anno Domini, 그 품 안에 이런 뜻으로 되어 있는데 AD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2021년에 살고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인정하며 이 날짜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말한 이 휴거 반드시 옵니다. 착착착착 다가오고 있는데 이것을 못 느끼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 땅으로 오시는데 이 오실 때 어떤 징조가 그리고 휴거가 있은 다음에 심판주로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십니다. 먼저 휴거가 있고 그 다음에 7년 대환란이 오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주로서 이 땅으로 지상으로 재림하십니다. 처음 휴거할 때는 공중으로 오시지만 이때는 땅으로 직접 나타나셔서 모든 이 땅에 있는 인류들이 보게 됩니다. 그 징조에 대해서 지난 10월 10일 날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그 징조는 전 세계적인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동양에서만 서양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동서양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전쟁, 바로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거 너무 당연하죠? 지금의 이스라엘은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기술도 뛰어나고 군사적으로도 뛰어나고 경제적으로도 뛰어나고 미국을 또한 좌지우지할 수 있는 나라처럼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나라가 1948년 5월 14일 이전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오신 다음 70년 뒤에 로마에 의해서 함락된 뒤에 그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전 세계에서 살았어요. 근데 그 나라가 기적적으로 1948년 5월 14일 날 건국이 된 것입니다. 2000년 동안 없었던 나라예요. 언어가 남아있고 문화가 남아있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이 또 회복이 됐습니다. 1967년 6년 6일 전쟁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회복됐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이 성경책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책이다 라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런 놀라운 일들이 착착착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거와 그 다음에 오는 7년 대환란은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그 7년 대환란, 휴거, 7년 대환란이 올 때 되면은 한 인물이 일어나서 전 세계를 평화 조약을 이스라엘과 맺게 되고 전 세계가 한 10개 한 나라로 통일이 됐다가 또 7개 나라로 갈라지게 되는데 그 나라를 이 적그리스도가 다 다스리게 됩니다. 어떻게 통일될 수가 있을까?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빅2, 미국과 중국이 저렇게 대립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스라엘과 이 평화조약이 맺어지며 어떻게 이 전 세계가 하나의 통일정부가 될 수 있을까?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나 이 7년 대환란이 오기 전에 일어날 사건 중에 에스겔서 38장에 보면 거기 보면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되고 이스라엘을 침공했는데 러시아와 그 연합국이 모두 패배하게 됩니다. 중동에서 일어날 수 없었던 일들, 터키와 이란과 러시아가 협력하고 있다. 저희들은 무슨 소리인지 알지 모르지만 역사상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정말 에스겔 38장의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준비 작업이 또 착착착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휴거가 일어나게 되면 미국에는 7천만 명이 넘는, 8천만 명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 정계 그리고 정부, 대통령을 비롯해서 주요한 포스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8천만 명이 갑자기 없어지게 된다면 미국은 어떤 나라가 될까요? 갑자기 중진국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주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통일정부가 생길 수 있는 기반도 마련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7년 대환란을 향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이런 얘기를 해서 겁을 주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겁줘가지고 믿게 하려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휴거와 7년 대환란, 심판의 날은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2016년 9월 9일에 마포구에서 아주 위험하면서도 또 슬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4층짜리 원룸에서 그 빌라 같은 곳에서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한밤중에 화재가 일어났어요. 모두들 곤히 잠들고 있을 때 불이 치솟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때 초인종 의인이라고 불리우는 우리 안치범 씨라는 분이 밖으로 먼저 뛰쳐나왔습니다. 피난을 했지만 위를 올려다보니 모두 다 곤히 잠든 이 빌라가 눈에 들어온 것이죠. 보다 못해서 다시 그 불이 나고 있는 건물로 들어가서 각 방마다 다 두들겼어요. 불이 났어요. 일어나세요. 불이 났어요. 일어나세요. 이분의 행위는 겁을 주는 겁니까? 불이 났다고 겁을 주는 겁니까? 아니죠. 정말 불이 났으니까 다급하게 알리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 사람을 겁줘가지고 밖으로 나오게 하려는 겁니까? 아니면 정말 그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도와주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자는 사람들이요, 문을 두들겼어요. 불이 났어요 했을 때 이렇게 문을 열어봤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면은 그냥 계속 잠을 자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문을 열었을 때 타는 냄새가 났다. 이건 정말 불이구나 하고 다들 뛰쳐나왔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게 그들은 문을 열어보고 냄새를 맡고 이건 큰일이다 하고 다 도망쳐 나왔습니다. 지금 그 냄새와 같은 징조들이 세계에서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 예루살렘의 건국, 그리고 에스겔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기반, 휴거, 앞으로 다가올 휴거의 결과, 이런 것들이 이 냄새와도 같은 것이 아닐까요? 이 냄새를 맡으시면서 무시하고 계속 잔다고 한다면 그 결과는 누가 책임을 져야 되겠습니까? 그분이 그냥 두은 게 사랑이었을까요? 다시 한번 여쭙니다. 아니면 문을 두들기고 불이 났어요, 피하세요 라고 말한 게 사랑일까요? 놀랍게도 21채나 원룸이 있는 그 빌라에서 사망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 이 초인종 의인은 숨진 채로 그 건물 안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자기 목숨을 다 바쳐서 사람들을 살린 겁니다. 그래서 초인종 의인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참된 사랑입니까? 목숨을 버려가며 경고하고 그들을 구한 것이 사랑입니까? 아니면 그냥 모른 채 내비두는 게 사랑입니까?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도 저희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위로라고 하면 좀 이상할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에겐 필요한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요, 정말 큰 심판, 큰 제재를 당하지 않으면 스스로 돌아보지 않는 그런 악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지방 도시에서 알바를 마치고 귀가하던 대학교 4학년 여성이 음주 뺑소니 차에 치여서 그 자리에서 숨지는 아주 슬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 여대생은 취업할 곳도 이미 정해져 있었고 여러 자격증을 따면서 앞으로의 인생을 계획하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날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꽃다운 사람이 음주운전에 의해서 희생을 당했습니다. 음주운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이 교통사고를 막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이 기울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이 음주운전이 끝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범죄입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이런 사과의 뜻을 이 가해자가 피해자나 그 유족들에게 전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럴 수 있을까? 참 슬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사람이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그렇습니다. 꼭 이 사람뿐만 아니라 저희 사람들은요, 자기가 불리해지고 뭔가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면 해야 될 도리도 안 하는 그런 악한 죄인들인 것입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검사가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무기징역입니다. 아마 가해자는 몇 년 살다 나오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기징역이라는 그 무서운 그 구형을 듣고서 비로소 합의를 하자고 피해자에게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피해자 유족들에게 연락을 했답니다. 어쩌면 사과 한번 하지 않았냐고 그 피해자의 어머니는 울부짖는 그런 내용들을 보도를 통해서 이제 보았죠. 그렇습니다. 심판이 주어질 때, 제대로 된 심판이 다가올 때 사람들은 자기를 돌아보고 잘못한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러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 됩니다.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모든 죄를, 이 모든 문제, 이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 영원한 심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저희들의 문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모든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는 절대자가 계시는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든 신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분이 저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이보다 더 큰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저희들을 위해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저희와 같은 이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요? 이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이 죄의 대가로 자기로 저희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다 죽어야 되는데 저희 대신 죽으시러 오신 것입니다. 저희가 죄의 형벌을 다 받아야 되는데 저희 대신 죄의 형벌을 받으시려고 몸을 입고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몸으로 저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저희를 위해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이야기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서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놀라운 분이라고 다가오십니까? 정말 믿을 만한 분이십니까? 그분이 행하셨던 이 놀라운 일을 믿으십니까? 저희를 위해 정말 이 불쌍한 저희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의 죄를 다 내가 갚았다 하고 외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완전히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희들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이분이 죽었다 살아나시고 지금 주님이 되어 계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믿으십니까? 이분을 진정 주님으로 부를 수 있습니까? 로마서 10장에 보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십니다. 정말 나를 위해 죽으셨고요. 나를 위해 살으셨고요. 지금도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데리러 오실 것이고 영원히 함께 계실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해서 부를 수 있는 사람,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부를 수 없다고 그럽니다. 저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는 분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일어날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담될지 모르지만 이야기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돌아올 길을 이미 다 마련했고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문 밖에 서서 내가 문을 두드리며 기다린다고 말씀하십니다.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이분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고 이분이 여러분을 위해 하신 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쁜 크리스마스 이날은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 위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탄생하신 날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분이 진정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주님이 되십니다. 세상을 구한 구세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구주, 주인이신 것입니다. 이분을 믿고 날마다 크리스마스 같은 기쁜 하루하루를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